오늘은 또 반대로 존 투로 해서 구십 분 달릴 생각이거든요.
현명한 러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다른 훈련 할 때보다 존 투 훈련을 할 때 가장 안녕하세요, 방구석 운동가 여러분들, 디어입니다. 어제 올린 스트레칭 영상 잘 보셨나요? 따라오고 계시죠? <laughs> 이거는 뭐 제 영상을 봐달라 이런 거 절대 아니고 어떤 스트레칭이든 보강 운동이든 무조건 꾸준히 하셔야 된다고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니까 스트레칭 제발 부탁입니다. <laughs> 꼭 해주십시오. 저도 오, 오늘 이렇게 스트레칭 좀 일어나서 하고 나서 지금 이제 또 오늘의 러닝 나가려고 하는데요. 어제 제가 영상에는 안 올렸지만 십이 킬로미터 템포런을 했었습니다. 얘가 조금 강도가 높은 훈련이었죠. 하지만 그럼에도 이제 오늘 러닝을 해야 되니까 오늘은 또 반대로 존 투로 해서 구십 분 달릴 생각이거든요. 제가 이렇게 훈련을 다양하게 섞는 이유는 고무줄이 있다고 생각하면 고무줄을 쭉 당기면 얘가 늘어나지만 굉장히 버거워하겠죠. 이 당기는 걸 더 길게 당기거나 당기는 시간이 오래되면은 이 고무줄은 끊어지게 될 겁니다. 그러니까 고무줄을 늘렸다가 펴주고 늘렸다가 펴주고 이런 식으로 본인의 신체 컨디션을 그런 식으로 조절을 해주셔야지 이 고무줄이 끊어지는 순간 부상이 오거나 아니면은 멘탈적인, 어, 한계로 인해서 러닝을 지속하기 힘들어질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뭐 누군가의 어드바이스 이외에 본인이 본인의 컨디션과 신체 상태를 냉정하고 면밀히 천천히 파악하시면서 본인의 훈련 스케줄을 잘 가져가시면 좋겠는데요. 특히 지금 날씨가 엄청 더워지고 있잖아요. 이 시점에서 더 당기고 당기고 당기는 순간 음, 진짜 금방 포기하게 되실 겁니다. 그러니까 러닝 지속하기 위해서도 그런 컨디션 관리 잘 하기를 바라겠습니다. 자, 그러면은 한번 러닝 나갈 준비 해볼까요? 자, 부스터 먹고 갈 건데요. 지금 최근에 시킨 마이프로틴 비씨에이에이가 또 도착했고, 거기에 더불어서 한정판 골드 스쿱이라는 걸 <laughs> 줬습니다. 어, 굉장히 <laughs> 멋있죠? 멋있게 뭔가 프로틴을 타서 먹을 수 있는 그런 느낌입니다. <laughs> 자, 그리고 러닝화는 나름 구십 분이면 장시간 러닝이기 때문에 안정성이 높은 클라우드 몬스터 신도록 하겠습니다. 요즘 러닝화 저도 이제 다시 좀 보충해야 될 때가 오고 있는데, 데일리 트레이너 하나, 안정화 하나 정도 생각하고 있는데, 이제 곧 출시되는 좀 기대 신발들이 많아서 꾹꾹 참고 있습니다.
아, 잘 참아보고 새로운 신발들 나오면 여러분들에게 좋은 리뷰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계속 강조드리고 강조드리는 것 중에 이 자외선 차단, 오월이 생각보다 자외선이 좀 강하다고 합니다. 사실 겨울에도 발라야 되는 게 맞지만 어, 이제 야외 러닝 시작하신 분들이 자외선 차단 누락하셨다가 검버섯이나 피부 처짐 이런 거 겪으시면 조금 스트레스 받으시니까 그런 거 최대한 한번 방지해 봅시다, 여러분.
자, 일 킬로미터 남짓 달려왔습니다. 확실히 뭐랄까 한창 계속 열심히 빨리 달리다가 이렇게 천천히 달리려고 하면 오히려 더 어색한 게 있습니다. 어, 시-, 자세를 신경 쓰다 보면은 자연스럽게 속도가 붙고, 속도가 붙으면 자연스럽게 심박이 올라가고, 사실 이렇게 영상 찍으면서 말할 때도 심박은 올라가긴 합니다. 오늘 그래도 이렇게 좋은 날씨에 아, 십구 도 정도 되거든요. 근데 지금 바람이 이렇게 꽤 <laughs> 어우, 좀 많이 불거든요. 어, 춥거나 하지 않고 오히려 시원합니다. 그래서 기분 좋게 회복하는 느낌으로 계속 달려보겠습니다. 자, 심곡천으로 진입했습니다. 어, 오늘 날씨가 정말 좋아요. 이럴 때일수록 여러분들도 더 많이 뛰셔야겠죠? <laughs> 아, 제가 출발 전에 말씀드린 여름에 뛰기 힘든 건 진짜 이건 상상 이상이에요. 기온이 높은 것까지는 뭐 그래, 해 없을 때 뛰면 되는데 문제는 또 있습니다. 습도죠.
그 습도 높은 날에 뛰면은 호흡이 진짜 안 돼요. 그러니까 내가 평소에, 어, 사용되는 그런 폐 기능의 한 절반 정도밖에 뭔가 <laughs> 나지 않는 그런 느낌이 막 들어요. 이게 그냥, 어, 기분적인 거라면은 말을 안 하겠는데 실제적으로 그렇게 물리적으로 힘들어지는 것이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께서는 그거를 이겨내시기 위해서도 현명한 러닝을 하셔야 되겠습니다. 저도 오늘 지금 이렇게 뛰게 되면은 백 킬로미터를 이제 돌파하게 되는데요. 이번 달에 제가 그 삼백 킬로미터 채우겠다고 올린 영상에 많은 분들이 좀 염려를 해주셨어요. 그렇게, 어, 마일리지에 집중하면, 어, 너무 힘들고 러닝이 재미가 없어졌다. 어, 본인이 겪은 바를 공유를 해주신 거니까 그거에 부정할 생각은 없는데, 근데 각자마다 추구하는 러닝이 분명히 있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저는 제 역량, 기량을 향상시키기 위해서 항상 노력하고 시도하고 도전하는 사람이고, 저는 그 제 스스로를 향상시키는 것에 대해 도전하는 것에 어떤 것이든 지금 즐겁게 하고 있습니다. 뭐 숙제처럼 여겨지고 그런 거 절대 없습니다. 그건 본인이 어떻게 생각하느냐에 따라 달라지는 거지, 아, 억지로 막 삼백 채우겠다? 저도 안 하죠. <laughs> 왜 즐기지도 못하고 재미도 없는 걸 하겠습니까? 저는 이렇게 도전하는 것 자체가 즐겁고, 그 삼백 킬로미터를 어떻게 채워나갈까, 이 삼백 킬로미터를 뛰면 어떤 성장이 날 기다리고 있을까, 이런 기대감과 즐거움을 가지고 있습니다. 아, 그러니까 여러분들도 본인이 추구하는 러닝을 잘 고민을 해보시고 그에 맞는 러닝을 하셔야 될 것 같아요.
이렇게 영상을 찍고 있으면은 심박이 엄청 올라갑니다. <laughs> 다음부터 존2 훈련 영상은 뭐 나레이션으로 하거나 해야 될 것 같습니다. 어, 뭐 아까 하던 얘기 이어가면 솔직히 좀 급하게 욕심을 내는 감은 저도 있다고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다만 뭐랄까, 지금까지 제가 여러분들께도 그리고 제 스스로에게도 계속 열심히 해야지, 열심히 해야지, 러닝에 집중해야지라고 말하면서 조금은 이제 말만큼 <laughs> 집중하지는 못했던 개인적인 인상을 좀 받았습니다. 그래서 그거에 대해서 어, 좀 반성하는 의미도 있고요. 제가 요즘 뭐 에스엔에스든 커뮤니티든 어, 계속 이제 좀 구경을 하고 있는 결과 잘 뛰시는 분들이 더 열심히 뛰더라고요. 열심히 뛰니까 잘 뛰게 계신 거겠지만, 그렇다면은 잘 뛰고 싶어하는 저도, 저도 열심히 뛰어야 되는 것 아니겠습니까? 그거에 가장 근간이 되는 건 당연히 그 행위를 꾸준히 성실히 하는 거겠죠. 그러니까 이렇게, 어, 제 스스로에 대한, 어, 뭐랄까, 각성의 의미로 두는 한 달이 돼가고 있는 거네요. 자, 이제 반환해서 돌아가고 있습니다. 제 개인적인 팁인데, 장시간 혹은 장거리 훈련할 때 순환해서 어디를 뺑글뺑글 도는 것보다는 이렇게 한 번에 멀리 왔다가 돌아가는 게 훨씬 실패 확률이 적은 것 같습니다. <laughs> 이렇게 멀리 오면은 돌아가긴 해야 되니까요. <laughs> 그리고 존 투 훈련을 하면 진짜 공복감이 장난이 아닙니다. 금방 배가 고파져요. 그래서 에너지젤 준비해왔죠. 먹도록 하겠습니다.
아, 맞아. 존 투 훈련하면서 cadence를 어떻게 백팔십 가져가냐 물어보시는 분들이 계셨는데, 그거는 cadence 훈련이 진짜 많이 되면은 자연스럽게 되는 것 같습니다. 어, 자연스럽게 뛰는 것에 대해서 속도 조절을 cadence가 아닌 보폭으로 할 수 있는 영역이 되려면은 그 cadence가 몸에 완전히 익어야 되는 것 같아요. 저도 최근에 뭐 커뮤니티 글에 훈련 후기를 올렸지만 이제 cadence를 백팔십오 이상까지도 올릴 수 있게, 어, 된 것에 cadence 훈련이 진짜 지대하게 좋은 영향을 줬습니다. 어, 그러니까 여러분들 cadence 훈련, 피치 훈련, 드릴 훈련 꾸준히 하시면 자연스럽게 가능하십니다. 그리고 뭐 안 지루하냐 하실 텐데, 글쎄요, 계속 자세 생각하고 주변 풍경, 어, 생각하고 이러니까 <laughs> 지루하진 않습니다. 그리고 계속 심박을 체크하다 보니까 <laughs> 뭐랄까, 아까도 계속 심박이 막 갑자기 막 튈 때 있어가지고 그거 억제하는 재미, 미니게임 하는 게 기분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 이제 돌아갈 때까지 집중해 보겠습니다. 자, 구십 분 완주했습니다. 십사 점 삼 킬로미터 달렸고요. 평균 심박 백사십이, 평균 cadence 백칠십팔입니다. 이게 심박이 조금 아쉽고, 아, 그리고 페이스도 솔직히 조금 아쉬운데, 기대하기로는 한 육 분 페이스로 쭉 달릴 수 있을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심박 조절하느라 계속 페이스가 떨어지더라고요. 여기에서 드리고 싶은 말이 있는데 집에 가서 마무리하겠습니다.
자, 집으로 잘 복귀했습니다. 마지막으로 드리겠다는 말은 다른 훈련 할 때보다 존 투 훈련을 할 때 가장 아직 많이 부족하다라는 것을 느낀다는 걸 말씀드리고 싶었습니다. 제가 아까 말씀드린 막 커뮤다, 커뮤니티든 에스엔에스든 보면서 굉장히 잘 달리는 분들의 훈련 일지를 봤을 때 존 투 훈련을 <laughs> 사 분대로 하시고, 어?
와, 이게 다른 훈련은 어떻게 뭐 속도를 비벼본다면 뭐 비벼 볼 훈련들이 있겠지만 존2 훈련의 그 심박수에 대해서의 딱 지표는 진짜 정직한 것 같습니다. 딱 그 사람의 지금 어느 정도의 척도인지 딱 보여주는 그런 훈련인 것 같아요. 그래서 존2 훈련을 절대로 소홀히 하면 안 되겠고, 어, 전체적인 지표 자체를 올리기 위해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드리겠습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저는 러닝 즐기고 있습니다. 저 즐겁습니다. 오늘 구십 분 존2 즐거웠습니다. 어, 월 삼백 채워가는 거 즐겁습니다. 저는 지금 러닝이라는 것 자체를 즐김에 있어서 더 높은 경지를 추구를 하고, 어, 그것들에 대한 팁들을 여러분들에게 고용, 공유를 하고 그것들에 대해 모범을 보여드리기 위해서 이렇게 하는 모습을 보여드리는 거니까, 전 그것에 대해 성취감과 즐거움도 느끼고 있는 거니까 너무 염려나 걱정하지 말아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소화가 정말 안 되겠다 싶으면, 다들 아시겠지만 저 못하겠다 싶으면 저는 포기합니다. <laughs> 훈련이든 뭐든. 그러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시고, 어, 저, 저는 말씀드린 대로 모범을 보여드리도록 최대한 노력하겠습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디어였습니다.